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가 오늘은 일단 이렇게 해놨고요. 다 해놨습니다. 일단은 마저 해보도록 할게요. 어머, 너무 높나요? 괜찮아요? 조금만.
어, 이제 밥해서 먹으려고. 뭐, 몰라, 뭐. 어, 이제 좀 한가하나? 뭐, 바빴나?
아빠 왜? 아니야. 일단은 마저 꾸밀게요.
어? 어, 어,
됐다.
어, 어. 바빠요, 뭐, 그래도 시간 잘 가지. 에이,
조금만 더 올릴게요.
뭐,
저는 복채 상태.
포도 안 나네. 작은 것만 뭐, 포가 가지고. 어?
저는 복채를 완전 좋아해가지고
세탁기 그, 뭐, 쓰레기 버린 거 다시 들러놨다, 그거.
다가서
그러니까 그거 비우고 통 들러놨다고.
아, 됐다. 일단은 마저
어? 왜? 그 철사하고 그 쌓아놨대.
여기를
예. 그거 다 버리고 세탁실 안에 넣어놨다.
어머, 너무 큰가? 괜찮아요?
두 개 들고 왔대, 오늘. 엄마, 엄마.
응. 엄마. 엄마.
어, 너 잘 갔다 왔어요?
네, 네, 아빠, 아니, 엄마.
어,
서영이 물통 들고 왔어.
어, 잘했어. 그거는 그나 풀, 풀 샀어?
뭐가?
풀, 풀.
그게 뭐야?
풀, 풀.
풀, 풀.
풀어.
어, 알았어. 아빠 밥 맛있게 먹어. 어.
그리고 이건 필요 없다. 좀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 올라, 올라, 올라가. 올라가. 됐다. 한 번 더. 됐다. 너무 천장이.
살짝만 낮추고 이것도 살짝. 괜찮긴 한데 이게 너무 안 돼요. 됐다. 오, 됐다. 여기 사이가 조금 비는데 여기가 조금, 아주 조금 남아요. 됐다. 됐나? 어, 됐다. 여기만 이제 꽂으면 될 것 같아. 됐다. 후. 이거는 베이 하얀색으로 바꾸겠습니다. 제가 나무 집을 처음 꾸며보기도 한데, 와, 다 했다. 저는 벽돌로 딴 걸 만들어야 하는데 너무 높네? 너무 높지 않아요? 여러분? 천장이 닿아요. 일단은 가림막을 이용해서 벽돌에 설치하겠습니다. 어머, 어머.